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. 인성아, 나야.
어, 웬일이야?
어? <laughs> 갑자기 반말하는 거야? 나 남흥교회 위수한 강도사야. 오랜만이다. 어떻게, 잘 지내고 있어?
어.
아, <laughs> 오늘 밥 먹으러 가는 거구나. 알았어, 알았어. 인성아, 요즘 너가 교회 잘 안 나와서 어떻게 오늘 교회에 나올 수 있어?
내가 오늘은 바쁜데?
아이고, 바쁘긴 뭐가 그렇게 바빠. 너 맨날 주일날 잔다며. 그건 그렇고 이번에 수, 이번에 수련회는 올 수 있어? 이번 수련회 진짜 좋을 거야. 우리 공부하느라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바빴잖아. 그래서 우리 이번에 삼 박 사 일로 수련회 가. 이번에 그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예수님의 사랑도 느끼고 꿈도 찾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자. 응?
글쎄?
글쎄? <laughs> 하나님께서 인성이를 위한 준비한 수련회니까 꼭 같이 가자. 응? 같이 가서 우리 재밌는 시간 보내자.
어.
어? 어, 진짜? 오케이. 인성아, 그럼 약속한 거다. 그럼 고마워. 그럼 우리 칠월 이십사일 날 만나는 거야. 신청서는 교회에서 나눠줄 거야. 그럼 우리 그때 만나. 안녕.
겹겹한 안개 사이로 내일을 알 수 없어도 그분의 말.